안녕하세요.
친구가 트리해달라고 이걸 줬는데.
뭔가 비싸 보인. 아, 왜? 이걸 트리에 달라고요?
말고 어디 뭐 할 군데가 있는지 좀 생각해 보세요.
아, 조잡해요. <laughs> 지금 너무.
그러니까 트리는 안 되고.
우리 이제 이거 불 켜면 안 돼요?
원래도 켰었는데 그 건전지 빠져서 꺼진 거 아니에요?
아니요, 끈 거예요.
일부러 끈 거예요?
그때 주말이라고 끈 거예요.
키세요.
이제 진짜 다음 주인데. 어디, 어떻게, 어디?
아, 그거 할까요? 진짜 뭔가 <laughs> 열심히 만든 것 같긴 한데 <clears throat> 그렇네요, 좀.
응? 컴 싫었고. 다 했어, 다 했어.
아, 대리님, 그거 경유했어요?
네. 아직요. 빵 드세요.
빵. 대리님의 취향은 무엇인가요?
저 피자빵.
무엇? 아, 피자빵.
<laughs> 단팥빵?
단팥, 그래, 단팥빵 있고, 야채 고로케, 소보로빵, 소보빵, 마늘빵, 단팥빵, 크림빵 없어요.
어, 크림빵 있을 텐데 안에 크림 든 거.
크림빵 하나도 없는데?
그 흰둥이가 안에 크림 든 걸걸요?
흰둥이.
아, 그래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이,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아니, 세상이 그렇게 살아가는 게, 예?
소보로빵? 아니면 야채 고로케 드실래요?
그거 여기 앞에 있어요.
뭔데?
아, 예.
올리네.
자동차 3개.
어, 자동차 3개. 이쁘네.
네?
이뻐, 귀여워.
무거워요. 수사기관 이외죠.
네.
음.
아주 그냥 배터리가 하나도 없나 보네요.
그러니까 온갖 데 없네. 전화.
아, 말씀 전달 드리겠습니다.
담배 냄새 안 나는 걸로 한 개 더 골라요.
찍는 김에 같이 찍기. 보이지도 않네.
이라고 송이 우리나라를 가로막 뿌리다고 그러잖아.
음.
드셔보시면 굉장히 fresh하면서도 buttery하면서 그리고 참깨 같은 그런 풍미가 있는 굉장히 스페인 와인이지만 마치
하나, 둘, 셋.
컵 깨지겠는데? 고등어 껍질 부분에 있잖아. 비늘이 있어. 예? 비늘을 찍어가면서 먹어볼까?
자, 저희 디너 tasting 코스에는 총 4가지 한입거리 amuse-bouche가 두 번에 걸쳐서 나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두 가지로
우와, 귀엽다.
네.
두 번째 야무지굿입니다. 오른쪽 밑에는 전남 영암에서 온 청무화과입니다. 구룡포에서 잡은 채상 백골뱅이입니다. 이 백골뱅이를 살짝 데쳐서 식감을 최대한 살렸고요. 그 옆에는 이제 콜라비와 군채가 같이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백골뱅이 육수를 이제 브라운 버터를 이용해서 풍미를 더해드려 옥돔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 이 백옥돔이 약간 옥도어가 옥돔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전복이고요. 이 전복을 그 앞에 드셨던 옥도어 기억나시나요?
네.
그 옥두어 뼈를 이용해서 저희가 간장 소스를 만들었는데 그 간장 소스를 숯 위에서 전복을 천천히 발라가면서 구워드렸습니다.
네. 드셔보시면 그 과실향이나 fresh향도 있으면서 그냥 묵직한 약간 잉크나 아니면 젖은 버섯 느낌도 살짝 있고 피니시도 긴 편입니다. 색깔
하나, 둘, 셋. 오, 이거 괜찮은데?
어우,
한 번 더 할까요?
한 번 더.
소리 좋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까가 나왔다.
네, 저희 다음 드실 식사는 브레드입니다. 브레드는 호밀과 제주산 메밀을 이용해서 만든 얼음 알갱이입니다. 그 뿌려드린 파우더는 살짝 보이.
목축을 해서 키운 와규입니다.
실례했습니다.
이 와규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48개월 정도 자유 방목을 한 후 feedlot에 들어가서 일정 시간에 맞춰서 사료를 줍니다. 그렇다 보니 질 좋은 마블링이 형성이 되고요. 그 마블링 형성된 것 중 저희는 채끝살을 이용해서 스테이크를 준비했습니다. 옆에 보시면 소스는 저희가 직접 만든 커피 콤부차를 글레이징해서 만든 글레이징 소스고요. 네, 마지막 디저트입니다.